한 주 동안 어떤 이슈들이 눈길을 끌었을까요? 주목해볼 만한 뉴스를 골라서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김헌식 시사평론가 함께합니다. 자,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자, 임인년 새해가 밝았는데 새해에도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어떤 이슈들이 있었습니까?
일단 새해 활기차야 되는데요.
네,
한편으로는 이 생, 그 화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십만 원짜리 방이었습니다. 근데 정말 몸만 뉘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참 거주 공간이 굉장히 열악해지고 있구나.
네,
그래서 부동산 그 폭등의 여파가 특히 청년층들이 주로 머무는 그런 공간의 어떤 그 상승으로 일어나고 있어서 좀 새해에도 이런 거주 공간에 대한 고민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여기에 대한 해체 수준의 좀 해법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네, 예, 음, 네. 자, 청년 주거 문제 오늘 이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이 서울시 예산이 우여곡절 끝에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장 발언을 멈추고 퇴장을 명령할 수 있는 조례안도 통과돼 여전히 갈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영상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서울시 예산이 새해 시작 세 시간을 앞두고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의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말 그대로 극적인 처리, 우려했던 준예산 사태는 피했습니다. 예산 전쟁의 기폭제였던 코로나십구 생존지원금은 팔천억 원 규모로 편성됐습니다. 이를 통해 오십오만 소상공인에게 팔십만 원의 월세지원금이 지급되고 관광업 위기 극복과 프리랜서 긴급 생계비가 지원됩니다. 또 다른 논란이었던 티비에스 출연금은 육십칠억 원을 복원해 삼백이십억 원을 편성했고 시민협치와 자치예산도 지난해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회복했습니다. 스마트밴드와 안심소득 등 오 시장의 핵심 공약사업 일부도 복원됐고 신속통합기획 관련 예산은 요구안보다 증액됐습니다. 한편 올해 서울시 예산 규모는 집행부 제출안보다 천오백억 원이 늘어난 사십사조 이천이백억 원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
네, 이 화면에도 나왔지만 역대 최대 규모죠. 사십사조 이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서울시 예산안이 서울시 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아, 이번 예산 편성 얘기 먼저 해볼까요?
네, 일단 음, 서로 어, 체면은 살려줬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준 예산 사태로 가게 되면 시의회 입장에서 봤을 때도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전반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자신의 오세훈표 공약 예산이 좀 깎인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제 눈에 띄는 것은 민관협치 예산의 삭감 때문에 큰 문제가 됐었습니다. 뭐 최대한 어, 반영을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한 측면들이 있었는데 최대 백 퍼센트까지 삭감된 상황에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복원하는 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음.
특히 관련 특정 민간 위탁 보조금 같은 경우는 이백억 원가량 복원이 돼서 자치구 마을 생태계 조성 사업이라든지 사회적 경제 지원센터 운영, 그리고 도시재생 지원센터 운영 같은 경우에는 에, 운영이 되도록 어, 이렇게 복원이 돼서 시민사회단체 같은 경우 일단 좀 어, 안도하는 그런 모습을 어, 전반적으로 보여줬습니다.
네. 예. 자, 특히 이 막바지까지 쟁점이 됐었던 이 생존지원금, 이 코로나 생존지원금이죠. 서울시 주장에 가까운 예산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자, 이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합의가 된 겁니까?
네, 일단 원래는 서울시 의회 같은 경우는 민주당을 중심으로 일조 오천억 원을 이제 요구를 했었습니다.
네.
근데 보도를 보셨듯이 한 팔천억 원 정도로 이렇게 반영이 됐는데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백만 원씩 지급되는 에, 그런 부분과 또 여행업과 프리랜서들한테 한 천이백팔십억 원 정도 지급되는 부분, 여기에 코로나십구 보건인력 특별수당까지도 반영이 돼서 어쨌든 서울시 입장에서도 오세훈 시장의 어, 입지에서도 최대한 생존지원금 같은 경우는 최대한 반영하는 것이 나중에 이제 여론 지지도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은 상당히 이제 반영한 거로 보겠고요.
네.
다만 오세훈 시장이 내세웠던 뭐 서울런, 뷰티 서울, 안심밴드라든지 아, 안심소득이라든지 스마트밴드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 예, 감액이 돼서 어, 온라인 교육 플랫폼이죠.
네.
서울런 같은 경우 한 삼십오억 원이 아, 깎였습니다. 그리고 어, 헬스케어 서울형 같은 경우에도 한 이십오억 원, 안심소득 같은 경우도 삼십구억 원이 깎였는데 안심소득이 한 삼십구억 원 깎여가지고 사실 이런 부분들은 좀 시민의 실제 경제적인 부분과 해당이 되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자, 이 예산안은 타결됐지만 갈등의 불씨는 여전히 남았습니다. 자, 서울시회가 이 서울시장을 비롯한 공무원들이 의회에서 허가 없이 발언을 했을 경우 이를 멈추게 할 수 있고 또 퇴장도 지시할 수 있는 조례를 통과시켰습니다. 자, 서울시는 뭐 의회의 폭거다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고 의회는 꼭 필요한 조례다라는 입장인데 평론가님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이게 왜 어, 이런 조례안이 나왔는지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제 지난해 구월에 본회의 시정 질문을 하는 과정에서 이 오세훈 시장이 항의하면서 퇴장을 했습니다.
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 시위 입장에서는 시장과 공무원이 어, 이제 시민들이 뽑은 음. 혹은 구성한 의회를 무시하는 거 아니냐, 존중해달라는 의미로 이런 조례안을 넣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지방의회의 상호 견제의 원리를 좀 침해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헌법에 보장된 뭐 표현의 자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장이 진술할 그런 권리를 지방 자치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긋나는 조례안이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이 서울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재의 요구를 합니다. 그 재의 요구를 하게 되면은 어, 일단 재정위원회 과반수, 과반수가 출석을 해서 삼분의 이의 찬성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이십 일 안쪽으로 재의를 신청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재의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서울시 의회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이 어, 굉장히 전부 거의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서울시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대법원에 이제 소송을 제기하는 그런 방식이 남을 수 있겠는데 과연 거기까지 갈 것이냐 라는 점이 이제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그 전 단계에서 적절하게 조율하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자, 서울시와 의회 이슈 살펴봤고요. 계속해서 자치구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로구청장 권한대행이 성추행 혐의로 고소당했습니다. 서울시는 직무배제를 요구하는 공문을 발송했는데요. 관련 내용 영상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서로 일하는 동안 강필영 종로구청장 권한대행으로부터 성희롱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A씨가 기자회견을 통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일 년 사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성추행을 당해오며 비서실에서 혼자 눈물을 삼켜야 했다고 전했습니다. 강 권한대행은 단둘이 있는 상황에서 A씨의 손을 주무르고 A씨에게 둘이서 산책을 가자고 하거나 퇴근 후 같이 저녁을 먹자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안을 거절하면 인사를 빌미로 압력을 행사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종로구의회와 서울시가 권한대행의 직무배제를 요구했지만 강 권한대행은 혐의를 부인하며 A씨를 맞고소한 상태입니다. 지방공무원법 육십오 조에 따르면 성범죄로 경찰 등 수사기관에서 조사 중인 자는 직위 해제할 수 있도록 명시돼 있습니다. 그러나 최종 결정권자인 지방자치단체장이 성추행 의혹 당사자인 강 권한대행인 상황. 종로 공무원 노조는 법의 허점을 이용하는 권한대행의 행태를 규탄하며 즉시 자리에서 물러날 것을 요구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주협입니다.
자, 이 서울시와 종로구의 공무원 노조는 강 권한대행의 직무배제를 요구하고 있는데, 강 권한대행은 혐의를 강하게 부인하고 있죠.
일단 이곳이 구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와 구청은 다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시에서 요구를 할 수 있어도 강제할 권한은 없다. 지금 현재 직무 배제를 하도록 공문을 구청에 이제 발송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 강 권한 대행은 강제권 없는 공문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조치에 불응하고 지금 업무를 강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거꾸로 이 피해자에게는 공갈 미수 혐의로, 혐의로 맞고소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강 권한대행 같은 경우는 구청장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행정 전반에 걸쳐 가지고 지금 현재 결재권뿐만이 아니고 공무원들에 대해서도 가장 중요한 인사권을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아까 동등한 수사를 말씀을 하셨, 아, 드렸는데 이게 어, 일반 행정과 인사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경찰 수사가 본격적으로 이어지게 되면은 에, 관련 공무원들이 가서 여러 가지 수사 협조를 하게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과연 진술을 올바르게 할 것이냐.
네.
왜냐하면 인사권에 나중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는 공포감 때문에 제대로 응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동등한 수사가 아니다. 이렇게 피해자 쪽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고 이런 맥락에서 직무배제 요청을 하고 있다.
예.
그래서 동등하게 수사를 받도록 해달라라는 입장이지만은 결국 강 권한대행은 여기에 대해서 불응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자, 그런데 이 직무배제를 결정하는 최종 인사권자가 강 권한대행 본인이란 말입니다. 아, 물론 지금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뭐 잘잘못을 따지기는 좀 어렵지만 혐의를 받는 사람이 최종 인사권자라는 이 절차상의 딜레마, 문제는 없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어, 만약에 강 권한대행이 스스로 직무배제를 한다 그러면 이게 인정하는 셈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 법리적으로 이제 귀책 사유에 이제 몰릴 수가 있어서 뭐 자진 스스로 하진 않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렇지만은 관련 법을 보게 되면은 좀 생각할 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아, 지방공무원법에 따르면은 이제 성범죄로 조사 중인 어, 사람은 직무 배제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고 있고요.
예. 음.
또 서울시 성희롱 성폭력 개선 종합 대책에도 어, 경찰 수사를 통보받게 되면 즉시 직무에서 배제되도록 하는 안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정책 안일 뿐이긴 하지만은 그렇지만은 이제 지방공무원법의 어떤 맥락에 보게 되면은 직무 배제하는 것이 특히 성보죄 관점에서 굉장히 엄하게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스스로 어, 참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자, 계속해서 다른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원구에서는 월세 지원을 요구하는 대학생들이 거리 시위를 벌였습니다. 관련 내용 영상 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원구에 거주 중인 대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월세가 너무 비싸다며 단체 행동에 나선 겁니다. 노원구 평균 월세 보증금은 천만 원에 사십구만 원. 월세를 내기 위해선 아르바이트를 뛰어야 하지만 코로나십구 속 단기 아르바이트 하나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대학 기숙사 또한 하늘의 별 따기 수준. 노원구 관내 기숙사 수용률은 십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이십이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입니다. 결국 학생들이 모여 노원구와 대학교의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주거 지원금을 지급해달라는 것. 실제로 포천시와 창원시 등 다른 지자체의 사례를 들며 실현 가능한 정책이라고 주장합니다.
주거비도 교육비다. 대학생들의 주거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노원구, 노원구와 대학이 나서야 한다.
진보당을 중심으로 한 대학생 모임은 현재 월세 지원을 바라는 학생 오백여 명의 서명과 요구안을 구청에 제출했습니다.
공동 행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노원구와 대학에게 주거지원금을 요구해 나갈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
네, 이 서두에 뭐 월세 사십만 원짜리 이태원 원룸도 소개해 주셨지만 어, 대학생들 주거 문제 참 심각한 상황이죠.
네, 그래서 최근 서울의 원룸 가격이 사십삼 퍼센트 급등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생들이 어, 이제 자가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월세가 떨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어, 지적이 되는 보도가 있었는데 실제로는 어, 사 년 동안 이렇게 전체적인 추이를 봤을 때 사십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고요.
네. 음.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이 사십오만 원, 사십육만 원, 사십칠만 원대로 형성이 되고 있는데 노원구 대학가를 중심으로는 지금 사십구만 원에 형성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어요.
예.
아무래도 노원구 같은 경우는 지금 부동산 급등한 지역이기 때문에 연동돼서 아마 영향을 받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음.
어쨌든 이런 사십구만 원이라고 하면 뭐 이제 일 년 단위로 보게 되면 오백팔십팔만 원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다른 대학가보다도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서울 대학가를 하더라도 다 같지 않다는 점, 이런 점에 있어서는 구 자체 차원에서도 좀 대응이 뭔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고요.
네. 음.
또 어, 학생들의 입장은 전반적으로 지금 현재 삼십만 원에서 한 사십만 원대, 그러니까 사십만 원 미만 정도 되었을 때 그래도 가격이 적절하다라는 설문조사도 있거든요.
네.
그런 학생들의 어떤 생각과 실제 현실이 좀 많이 다르다는 점을 반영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서울에 있는 월세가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삼십오만 원으로 내려갈까? 그 점도 미지수고 삼십오만 원으로 내려간다고 해서 과연 청년 주거 문제 해결될까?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삼십오만 원 내려가면 또 주거 환경이 얼마나 열악해질까?
네.
이런 생각도 참 듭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서울 청년들을 위한 최우선 과제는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어, 일단 최소한 어, 청년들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은 주어져야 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머물 공간하고 저는 그 먹을 권리는 최소한 보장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대학들이 뭐 정원을 뽑아놓고 학과를 개설해놓고는 정작 그 학생들이 어떻게 거주하고 어떻게 먹고 사는지에 대해서는 좀 무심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평가 기준도 좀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요인보다도 과연 학생들이 예를 들면 기숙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학들이 얼마나 신경을 쓰고 있는가, 이런 점을 제 이 우선으로 평가 기준 삼아야 이게 결국 학내 구성원의 제일 순위인 대학생을 중심으로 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 노원구 사례도 있었지만은 이 거주 공간에 비용을 대기 위해서 두세 개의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럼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면 그 시간에 공부할 수 있고 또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빼앗기는 거거든요. 최소한 아르바이트를 통해 가지고 그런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뺏기는 일은 좀 없어야 된다. 이런 점에 좀 착안을 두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또 대학가 주변에 있는 상인들이라든지 또 이제 건물주 되시는 분들은 상생하는 그런 차원에서 최소한 코로나 상황에서라도 좀 아, 적절한 가격을 매겨주는 것이 서로에게 윈이다. 왜냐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게 되면 학생들도 들어가지 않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 좀 거품을 제거하는 것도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이 현실적으로 당면한 과제가 주거 문제뿐만이 아니겠죠. 어, 말씀하신 대로 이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적절한 사회적 관심과 협의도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예산안 통과와 종로구청장 권한대행의 성추행 논란 및 어, 그리고 대학생 주거비 지원 요구에 대해서 김헌식 평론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평론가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